오늘 민수기 35장을 보면 도피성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진정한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1절에서 8절을 보면 레위에게 할당된 성읍에 대해서 나오면서 영적 지도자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나옵니다. 민수기 34장 16절에서 29절을 보면 가나안 땅을 제비 뽑아 나눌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자들이 이렇게 언급되었습니다. 즉 이들은 첫째 대제사장 아론의 뒤를 이어서 대제사장이 된 아론의 셋째 아들 엘르아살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모세의 후계자 이스라엘 백성과 더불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할 여호수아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이스라엘 각 지파의 대표자들인 족장 10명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는 요단 동편에서 기업을 얻은 두 지파 루벤 그리고 갓 므낫세 반지파가 빠졌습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각 지파의 대표들은 12명이 아니라 10명이 지명되었습니다. 아무튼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할 가나안 땅을 제비 뽑아 나누는데 공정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지명된 그런 책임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지파의 이름들은 가나안 남쪽 지역에서부터 북쪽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각 지파가 차지할 땅의 순서대로 기록된 것입니다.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너무나도 질서 정연하게 언급된 이 지파들의 이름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나안 영토를 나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비 뽑기가 온전히 하나님의 계획과 주관하여서 자금 없이 은혜롭게 시행되었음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영토 분배에 관한 원칙과 그리고 제비 뽑기 책임자를 선정해 주셨습니다. 이제 본문에서는 하나님은 레위인들의 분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 내용을 잠깐 요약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성읍수에 비례해서 할당된 48개의 성읍을 분깃으로 얻었습니다. 이 성읍들은 가장 많은 성읍을 받은 유다 지파에게서 8성읍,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에서 2성읍, 그리고 시므온 지파에서 1성읍, 요단 서편 므낫세 반 지파에게서 2성읍, 그리고 납달리 지파에서 3성읍, 그리고 나머지 지파에서 각각 4성읍, 도합 48성읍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레위인들은 각 성읍 사면 2000규빗 약 900m의 임야 목초지를 분깃으로 얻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임야는 경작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임야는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십일조와 헌물로 받은 가축 그리고 물산을 보관하는 그런 장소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면 레위인에게 할당된 성읍 중에 6성읍은 도피성으로 그렇게 지정되었습니다. 이 도피성은 요단 서편의 세 성읍, 그리고 헤브론, 세겜, 게데스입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의 세 성읍, 골란, 베셀, 길르앗, 라못입니다. 이 도피성은 부주의로 살인한 자가 생명을 건지기 위해서 몸을 은신할 수 있는 처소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상에 언급된 이 레위 지파의 분깃을 살펴보면은 다른 지파에 비해서 다소 특이한 여러 사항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하여서 레위 지파는 지파끼리 한 곳에 어우러져 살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흩어져 살게 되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찌하여서 레위 지파는 경작지를 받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십일조와 헌물에 의지하여 살아야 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또 레위 지파가 도피성 관할의 책임을 맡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는 오늘날로 말하면 좁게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역자로 부름받은 목회자와 그리고 교회 지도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넓게는 하나님의 사역에 헌신할 책임과 그리고 의무를 지닌 우리 모든 성도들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본문에 언급된 이 레위인들의 책임과 의무는 곧 오늘날 모든 목회 사역자와 그리고 모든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본문을 살펴보면서 이런 궁금증들을 한번 해결해 보고 신앙의 교훈을 삼도록 하겠습니다. 2절에서 3절을 보면 영적 지도자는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눌 권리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들에게 주어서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각 지파로부터 성읍과 그에 속한 들판을 분깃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들판은 농사를 짓기 위한 땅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각종 그런 11조 헌물 그리고 가축들을 보관할 장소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레위 지파는 실질적으로 스스로 경작할 땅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모든 생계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의지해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레위 지파는 대신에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해야 했습니다. 즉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그 성막 그 봉사의 일생을 전념하고 헌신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제사장을 도와서 번제물을 잡고 그리고 그 번제에 필요한 땔감을 준비하고 또 물두멍에 물을 길러 날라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성막 봉사에 요구되는 모든 사소한 것은 하나에서 10가지 온전히 레위인들의 헌신으로 이루어져야 했습니다. 게다가 이후에 솔로몬 시대에는 레위 지파가 성전 성가대의 그런 직무까지 책임져야 했습니다. 그러기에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계를 위해서 1년 12달 열심히 땀을 흘리고 노력하는 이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고 봉사하는 일에 심혈을 기울였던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레위 지파의 생계를 책임져야 했던 이 이면에는 바로 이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13절에 말하기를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눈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14절에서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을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명하셨다라고 그렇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레위인들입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나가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바로 레위인들의 사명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뜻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레위인은 영적 지도자로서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눌 그런 권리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우리는 복음을 함께 나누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보면 6절입니다. 영적 지도자는 신앙 공동체 질서를 책임질 의무가 있습니다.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레위인들의 48성읍 중 6성읍은 도피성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리하여서 레위인들은 이 성을 관리할 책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사실 도피성은 부주의로 살인한 자가 피살자 가족이나 그리고 친지의 피해 보복을 피해서 정당한 그런 재판을 받기까지 은닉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고엘 제도라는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이 고엘 제도는 피살자의 가족들은 하나님의 공의 차원에서 피살자를 대신하여서 피해 보복을 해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레위인들은 바로 이 성읍을 책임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수를 핑계 삼아서 또 다른 그런 살인이 자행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 사회가 무법천지가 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피성이라는 제도를 만드셨습니다. 레위 지파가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서 거주해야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곧 하나님을 섬기는 영적 지도자는 신앙 공동체 질서를 유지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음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영적 지도자는 사회 전반의 질서를 유지하고 그리고 평화를 정착시키는 데도 일조해야 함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평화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질서를 존중하고 평화를 정착하는 일에 혼신의 힘을 기울이고 책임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런 뜻이기도 한 것이죠. 여러분, 레위인인 이 영적 지도자는 신앙 공동체의 질서를 책임질 의무가 있음을 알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제 7절입니다. 영적 지도자는 삶으로서의 신앙 공동체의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정착 이후에 계속적으로 장막의 공동생활을 지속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하여서 과거 광야 생활에서처럼 그렇게 단결된, 그러니까 하나됨을 갖는 것이 쉽지 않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여기 절기 때는 유월절, 칠칠절, 그리고 장막절은 성막이 있는 중앙성소에서 1년에 3차례 그렇게 시행되긴 했습니다. 하지만 팔레스타인의 이 전역에 뿔뿔이 흩어진 이 이스라엘이 참 마음으로 제사와 절기를 지키는 것이 쉽지 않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레위 지파는 바로 이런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신앙 교육을 위해서 전 지역에 흩어져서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는 성막 봉사 기간을 제외하고는 항상 율법을 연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면서 교훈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리하여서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팔레스타인 전역에 흩어져서 살지만은 항상 레위 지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성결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실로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백성들 틈에 흩어져 살면서 그들과 함께 호흡하고 그런 생활을 하였습니다. 또 레위 지파는 그들의 신앙 문제를 성경적으로 풀어주고 그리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바른 신앙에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도록 행실을 그렇게 함으로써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레위인인 이 영적 지도자는 삶으로서의 공동체의 모범을 보여주고 그리고 이것을 우리 마음 깊이 새겨서 어느 곳에 가든지 어느 공동체이든지 그곳에 하나됨을 그리고 책임을 질 줄 아는 모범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교육과 참된 그런 믿음의 삶을 유지하도록 이스라엘 전 지역에 흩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거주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 앞에서 레위 지파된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 전역에 뿔뿔이 흩어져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을 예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 역시 이 세상 요소 요소에 흩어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삶 속에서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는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된 말씀을 전파하면서 행실로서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사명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날 이 세상의 전역에 뿔뿔이 흩어져 사는 성도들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 혹시 우리들의 삶에 세상 사람들의 잘못된 그런 관행을 답습하여서 오히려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지는 않는지 한번 우리를 살펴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9절에서 34절을 보면은 도피성의 제도에 대해서 나오면서 이곳에서는 진정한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 사회에서 매우 특이한 하나의 제도가 있다면 바로 그것은 도피성 제도입니다. 이 도피성 제도는 부주의로 실수해서 살인한 자가 정당한 재판을 받기 위해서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은닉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해 주는 제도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도피성 제도가 생겨나게 된 이 당시의 사회적 배경을 한번 이해해야 합니다. 즉, 당시 히브리 사회에는 아까도 말했듯이 고엘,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구속자라는 뜻입니다. 이 구속자라는 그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억울하게 살해당한 자를 대신하여서 가장 가까운 친족이 대신 이 피해 보복을 하는 제도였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계대 결혼, 즉 형제가 자녀가, 그러니까 형제가 후사가 없이 죽으면 가장 가까운 형제나 친족이 후사를 이어주는 풍습 역시도 이 고엘 제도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 고엘 제도는 당시 법 질서가 확립되지 않는 사회에서 불법, 부당한 살인을 금지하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면서 또한 이 종족의 번성을 추구하던 씨족이나 부족 사이의 자구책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고엘 제도는 자칫 또 다른 복수극을 벌여서 각 지파나 부족 사이의 대대적인 전쟁의 원인이 될 우려도 많았습니다. 즉, 실수로 살인한 자 역시 피해 보복자에 의해서 살해될 그런 위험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율법은 도피성 제도를 마련하여서 이 고엘 제도의 단점을 보호하고 그리고 공의로운 판결이 시행될 여지를 주었습니다. 즉, 실수로 살인한 자는 도피성으로 피하여서 피해 이렇게 보수자의 살해를 피하고 정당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칫 지파 사이에 일어날 줄도 모르는 이 엄청난 피해 참상을 사전에 방지하고 오직 하나님의 공의로운 율법의 판결에 따라서 살인자를 처벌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의 여섯 성읍을 도피성으로 제정해 주셨습니다. 즉 요단 서편의 세 성읍 그리고 요단 동편의 세 성읍이 지정된 것입니다. 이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본 게데스는 갈릴리 산지, 그리고 세겜은 에브라임 산지에, 그리고 헤브론은 유다 산지에, 그리고 베셀은 루벤 지파가 있는 평원에, 그리고 라못은 길르앗 지역, 그리고 골란은 바산 지역입니다.
여러분, 본문의 도피성 제도는 마치 신약에서 우리 성도들의 영원하고 가장 안전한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사역을 여러분 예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도피성 그 제도의 이면에 깔려있는 구속사의 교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과 12절 그리고 22절에서 25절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생명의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11절에서 12절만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자는 도피성으로 피할 때만 보복을 면할 수가 있었습니다. 즉 원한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어서 상대방을 죽인 자나 아니면 어떤 물건을 던졌는데 그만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자는 일단 도피성으로 피신할 때 그 생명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곧 아담으로 말미암아서 원죄를 가지고 또 죄 가운데 태어난 모든 인간은 오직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만 나아가야만이 그 영혼이 건짐을 받을 수 있음을 분명하게 본문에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오는 자는 생명을 보존받을 수가 있습니다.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와야만이 영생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4장 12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그렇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두 번째 보면 14절을 보면 구원자 되시는 그리스도는 항상 우리 가까이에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14절을 보면 새 성읍은 요단 이편에 두고 새 성읍은 가나안 앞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 도피성 가나안 전역에 6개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도피성은 가나안 전 지역의 동편과 그리고 서편, 남부와 중부와 북부에 골고루 분산되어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어디에 거하든지 원한다면 불과 반나절 안에 도피성에 이렇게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항상 우리 가까이에 있다, 우리 가까이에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 죄인과 동떨어져서 멀리 하늘에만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기만 하면, 그래서 주님께 나아가기를 결심하면 우리는 당장에도 손으로 주님을 붙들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요구만 있으면 당장이라도 우리 심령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교제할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도 요한의 환상 가운데서 소아시아 교회들을 향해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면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15절에 보면 복음에는 차별이 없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도피성 제도에서 한 가지 특이한 상황은 이 제도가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되어 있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는 이방인들에게도 이 도피성 제도가 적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의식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들에게 이방인의 생명이 존귀하게 취급된 것이 매우 아이러니칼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도피성 제도는 복음의 보편성을 예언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가르침과 같이 복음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의 차이가 없습니다. 오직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사모하고 사죄의 그 은총을 받아 누리기 원하는 자는 인종이나 여러분 국경의 차별 없이 누구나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음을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16절에서 21절을 보면 구속은총을 악용하는 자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런 살인한 자니 그 살인한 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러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고의로 악의를 품고 살인한 자는 반드시 피해 보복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는 도피성으로 피신한다 하더라도 공의로운 판결에 의해서 반드시 사형으로 엄히 다스려야 했습니다. 그러기에 도피성으로 피하면 고의로 살인한 자라도 살 수 있다는 생각을 떨쳐버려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때로 구원의 은총을 약속받은 자는 어떤 잘못을 범해도 용서를 받으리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당시 영지주의자들 가운데 이런 잘못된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도덕 폐기론자들로 전락을 하게 되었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사죄의 은총을 사모하면서 주님의 자녀답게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기로 결심한 자들을 구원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은총을 악용하여서 이를 오히려 범죄 기회로 삼는 자는 반드시 마지막 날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26절에서 27절을 보면 주의 긍휼을 외면하는 자의 결국은 사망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부주의라 하여서 실수로 살인하는 자는 도피성으로 피신하여서 피해 보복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도피성의 영역을 벗어나서 밖으로 나갈 때는 피해 보복을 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도피성에 머물다 밖으로 나간 자는 비록 실수로 살인한 자라 하더라도 도피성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 자와 동일하게 취급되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죄의 은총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여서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의 그 은혜 안에 머물지 않고 그 은혜를 벗어나서 세상 가운데 거한다면 죄악 가운데 사로잡혀서 결국은 영원한 죽음의 형벌을 면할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애당초 주님의 사죄의 은총을 입지 못한 것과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받은 은혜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원이 완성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끝까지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빌립보서 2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할렐루야. 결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환난 날에 피난처시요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시며 산성이 되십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도피성 되시는 주님을 안식처로 삼는 우리는 얼마나 복되고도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까? 세상 많은 사람들은 잠시 잠깐 후면 썩어 없어질 이 재물을, 명예를, 허탄한 철학과 세상 지혜를 도피처로 삼고 거기서 위안을 받는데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결단코 도피성 되시는 주님의 품에서 벗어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녕 하나님의 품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고 훌륭한 피난처요 도피성됨을 명심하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